명령을 내리시죠.
와, 그 5초 전 뭔가 싸늘하다, 다크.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업 확인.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한시다. 제가 얼마나 똑똑한지 보여드릴게요. 이 와중에 한신거 스캔 때렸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봤죠? 여기서 방금 눈치챈 사람 있어? 있어 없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맞잖아. 어떻게 알았냐니. probe 경로 보고 바로 눈치 깐 거지 뭐. 똑똑하지 않아 진짜로? 여러분들 진짜 똑똑하다는 딱 말이 나오지 않아요?
부속 건물 완성.
정찰 방향으로 안 거지라는데 뭐 그거는 이제 계산한 거고 저는 바로 계산 때리잖아요.
부속 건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갑니다.
예, 대장님. 작업.
아이씨! 그래서 할만한 사람으로 정해야겠다. 그래서 잘 골라봐야겠다.
2 플러스 3덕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와, 우리 또 오동님이 1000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1000개 더 얹을게요.
이제 꼭 깬다 내가 이거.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오동님이 또 1000개 얹어주신다고. 선입금이 대세인가요? 언제부터 이런 거 따졌다고 대충 하자 씨. 아, 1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동님 너무 고맙습니다. 좋아. 도로와 도로 오세요. 미스터 선샤인 보시는 분 계신가요? 거기서 한국말 잘 못하는 사람인데 너무 웃기던데. 아, 3시만 나오는 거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라마 볼 시간에 빰을 연습하라고요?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미친 새끼인가네, 씨. 와, 또 아니, 1000개 또 감사합니다.
1000개 더 추가.
엠니 4000개째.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이거 3000개인가 이거 꼭 깰게요. 아, 진짜. 아, 2대 이거 근데 어렵네. 아, 너무 방심했나? 너무 쉽게 생각했어요. 오늘 못 자겠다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눈치는 존나 빠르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4000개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오지마 견제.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뭐 하는 거야? 양쪽으로 갈라져서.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잡혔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사령관님, 예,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대기 중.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너 할 수 있다, 영호야. 아, 이런 거 하지마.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불 필요하신가요?
자, 가자, 가자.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저 새끼는 여기서 이간질을 하네. 저 도라인가 저거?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제 관심을 끄셨군요.
한바탕 놀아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불태우자.
SCV 준비 완료.
기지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캐논 사거리 뭐야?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불태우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연구 완료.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작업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대장님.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앞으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지가 프로게이머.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맞나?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니는 뭐 옆에서 쟤 프로게이머 맞으면 이러고 있어, 가짜인 것처럼, 이 새끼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누가 보면 우리들이 친구인 줄 알겠네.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반응 빠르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뭔 친구야 임마. 아니라니까. 쟤는 왜 사람 말을 안 믿냐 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갑니다.
와, 진짜 격한 친구네. 아, 좀 격하네.
준비 끝났습니다.
저 친구 좀 싸나워.
갑니다. 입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와, 쟤는 지를 모르네?
그렇게 하죠.
지는 빨면서 얼마짜리 놈이 입만 살아가지고 좀 웃긴 놈이네 저거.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런 놈이 다 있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예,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송 중입니다.
목표 설정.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연구 완성.
올멀티 때렸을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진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이동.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사령관님, 좋았어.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2대2 망치 많이 나오긴 한다.
안전띠 채우세요.
계속 막네. 끝날라도 한데 지금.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입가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확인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병신 새끼야라고. 아, 저 새끼 진짜 왜 이렇게 화가 많냐 저 새끼는. 저 새끼 왜 이렇게 화가 많아.
목표 위치는?
와, 나 병신 새끼라는 얘기 오늘 태어나서 제일 많이 들은 거 같네.
업그레이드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1대1 근데 너무 못해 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니 멀티 먹는 앤데 쟤랑 1대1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안 그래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쟤는 엄청 화가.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했습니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아, 리버꾼 아저씨는 왜 또 여기 낄라 그러세요? 저기 뭐 빨무비제이들하고 좀 노세요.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